레슨하러 왔는데 살짝 늦어가지고 다행히 학생도 늦는다 그래가지고 빨리 왔어요. 다행히 학생이 아직 안 와가지고 학생보다 빨리 왔다. 엄마야, 정신이 없네. 이 집게핀을 되게 늦게 알았어요. 이렇게 편리하다는 거를. 잘 안 하고 다녔었는데 너무 편한걸? 아, 더워. 너무 덥다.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 레슨 하나 끝냈어요. 레슨 하나 끝냈는데 다시 추운걸? 날씨가 너무 오락가락해서 힘들어요. 어제는 약간 몸살 기운이 와가지고 또 감기약 먹고 쉬고. 마스크도 너무 답답하다.
얘기 구름 위로 올라가면 보일까 천사와 나팔 부는 아이들.
그렇게 연습을 하고 이거는 이제 마지막까지 다 카피를 해서 연습을 해오는 걸로 하자.
네. 네.
오늘도 레슨하러 왔어요. 날씨가 너무 좋다. 오늘 하루 종일 작업실에서 브이로그 편집을 하고 녹음을 하고 하느라고 카메라를 못 켰어요. 그래서 지금 10시인데 다 하고 집으로 갑니다. 오늘 해야 할 게 조금 많았어가지고 할 일들이 좀 밀렸어가지고 급하게 막 정신없이 하고 이제 집으로 가요.
멜로다인이랑 EQ랑 뭐 reverb, delay 그냥 기본적인 거는 다 할 수 있지. 그냥 귀만 좋으면.
오빠 일로 와봐.
왜?
나 브이로그 촬영도 하잖아.
응.
<laughs>
너 뭐지? 뭐 카페에서 뭐 먹는 거 한번 봤지 내가.
아, 봤어 브이로그?
그 한 5초? <laughs>
아, 좋아요도 좀 눌러주고 해.
좋아요 안 눌렀나?
<laughs>
아, 잠깐만. 좀 힘들지?
그렇게 뒷짐지고.
<clears throat> 조금만 먹어? 빨리 가야 돼.
그래도 다 그러니까.
빨리 갈 필요 없었어.
필요가 없었지. 유튜브 촬영을 다 했어요. 생각보다 조금 일찍 끝나가지고 정리하고 이제 같이 밥 먹으러 가려고요. 여기는 유튜브 커버 영상 찍으려고 스튜디오 예약해서 왔어요. 되게 간소하지만 그래도 있을 건 다 있는 조명도 있고 딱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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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좀 찍을 수 있는 장소들을 이렇게 몇 군데 예쁘게 꾸며놨는데 저는 여기랑 여기를 썼어요.
근데 사람들
버스킹
지금 하나도 없네.
언제 다시 공연할 수 있을까?
그러게. 지면식이네.
<laughs> 오, 동상까지?
손에 누가 풀떼기 올려놨어.
<laughs> 저거 뭐야, 웨이팅이야?
주문하고 들어가는 거 아닐까?
뜨거워.
괜찮은 거.
이거는
6,800원.
2,800원.
네, 카드는 앞에다 껴주세요. 두 분이셔서 매장에 1시간 만나고요. QR 체크요.
QR 체크요?
이거 기다리시는 동안 여기 엘리베이터 앞에
아, 네네. 크림아! 그렇게 요염하게 앉아있니? 크림아! <laughs> 아, 귀여워. 크림이 고양이 세수해. <laughs>
어머, 생선 비린내가 여기까지 나요.
지각생 hi? <laughs>
들어와. 들어와, 크림아.
야,
야,
병신 왔어. 야, 일단은 이거 고춧가루랑
야, 일단 기다려봐. 지금 했어 벌써?
그냥 계속 하면 돼. 어차피 편집은 내가 하니까.
아, 그래? 이게 뭐야?
뭐야?
저희 네, 미숫가루예요.
미숫가루야, 미숫가루. 이게 뭐예요?
저 앞치마 당첨.
여기 아니라.
야, 자, 선물이야.
이게 뭐예요?
이거는 가람 씨가 원하는 앞치마를 요즘에 또 오트밀 좀 유명하신 거 아시죠?
앞치마. 너무 감사해요. 저거 다이소 5,000원짜리. 아, 진짜요? 우리 집 베이지 베이지.
네, 그리고 이거는 집에서 그냥 간식 드시라고 가져왔어요.
내 간식. 나의 간식. 집에 있는 거 남는 거
맞아요, 맞아요. 저 안 먹는 거.
아, 잘 먹을게요.
너 어디서 왜?
나 테스 좋아해. 그리고 또 뭐 있어요? 또 뭐가 있죠?
아, 없어요, 이제.
아, 없어요?
네, 진짜 없어요.
야, 이거랑 이거 고춧가루.
지금 이거 뭐예요?
네, 청양고춧가루. 이거 맛있겠다. 이거 매운 요리할 때 써야겠다.
잠시만요.
뭐야? 야, 칼 갖고 올게.
아, 귀여워, 크리마.
아, 꺼내라.
뚱뚱하다.
안 뚱뚱해.
야, 이거 아니야?
뭐야?
좋아할 거야. 컵이에요. 좋아할 거야. 아, 그건가 보다. 아니, 그거. 아니야. 뭔데? 아니야. 이거 가격 꽤 있다고.
우와, 뭐야? 우와.
가격 꽤 있다고. 크롬 캐년 아니지?
이거 뭐야?
아, 크롬 캐년이야?
진짜? 이게 뭔데?
뭐야? 이거 요즘에 이 감성.
우와, 야, 컵 진짜 예뻐.
이거 소리, 아, 소리랜다. 내 거 어딨어?
야, 감동. 컵 진짜 예뻐.
이게 크롬 캐년이잖아. 그래, 요즘 이거. 이거 모르니 너?
아, 진짜? 몰라. 야, 근데 진짜 컵 진짜 예쁘다.
얘 진짜 모른다. 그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야?
예쁘지?
야, 진짜 예쁘다, 컵.
제 핸드폰 이제 주차하실까요?
야, 컵 진짜. 잘 뜨거워, 조심.
요즘에 이런 뚠뚠한
야, 왜 크림이밖에 없어?
모모는 안 나와.
뚠뚠한 워커 유행이잖아.
어머니, 너무 고춧가루.
맞아.
아,
어머니 고춧가루.
자, 먹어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너무 맛있어.
설마. 아!
뭐야, 잠깐만.
약간 여기서 이런 거 있지. 오늘은 이렇게 입어줄 거예요.
Daily look.
그럴 거예요?
Daily look. 샵 daily look.
그럴 거예요?
맞아. 아, 혼자 살고 싶다.
그때 거기 건대에서 먹었던 커피 그냥 완전 우유였잖아. 맞아, 맞아.
맛있어? 뭐, 반 입만 먹어.
배달 완료되었습니다. 약간 미숫가루 같지 않냐, 색깔?
진짜. 나 지금 우유 안 먹은 지 한 3년 됐어. 안 깔려? 꼴깔.
뭐?
아, 이게 멘트인가 봐.
이런 거 말하는 거 아니야?
그건 내가 사진용으로 하고 싶은데 본식 드레스는 딴 거.
한번 봐봐, 봐봐, 봐봐.
이런 스타일. 이런 스타일도 이쁘다.
누가 너?
너, 아니 너. 검은 자가 커가지고.
색깔이 별로 많이 없다.
자연스러운 것 같아.
<laughs> 야, 정신 차려.
<laughs> 티나는 거 하고 싶으세요?
너 그거 삼겹살 스타일이라고.
친구들 조용히 합시다. 조용히 합시다. 쉿. <laughs> 지금 이제 <laughs>
갑자기 착한 여자?
뭐야, 아까 걔 어디 갔어? 아, 이거 어디 갔어?
살짝 카페를 갔다가 집에서 뒹굴거리고 이제 수다 떨고 이제 저녁을 먹으려고 해요.
수다 떨고.
오늘의 저녁 메뉴는 뭐예요?
스테이크야.
스테이크?
스테이크랑 파스타도 해줘?
이제 스테이크. 우리가 오늘 먹을 스테이크. 이거 호주산인가요? 아, 미국산이네요.
Yes.
원래 고기는 한우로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응. 별 차이 없다.
우리 쿠리미가 또 올라오네.
네, 해주세요.
쿠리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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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올라와.
어디다 할 거야? 그리고
엄청 두껍다 고기.
꼬꼬. 꼬꼬 꼬꼬 꼬꼬.
엄청 두껍다. 프라이팬 줄게.
두꺼운 고기가 원래 좋아.
꼬꼬. 꼬꼬.
아들.
응. 가자. 가자, 크리마. 아, 귀여워.
어머, 어머, 야, 강아지야, 뭐야, 쟤. 근데 너무 너무 지가 가고 싶은 대로 간 거야.
둘이야.
아, 오.
야.
야, 근데 진짜 좀 약간 겁이 많구나.
둘이야.
강아지랑 다른 산책이네.
좀 내가 끌려다니는 산책이야.
응. 안 가 또 가자. 안 돼.
아이, 그렇게 하면 목 캥 막혀.
훈련. 왜? 이거 그거잖아.
내 한자야.
하드넥이잖아.
몰라, 막 이러던데?
하드넥. <laughs>
소프트넥 아니야?
아니, 소프트넥 아니야.
먹었지 안 그래?
그 하드가 그 하드가 아니야.
그 이름 뭐라 그러지, 이거?
이거 무슨 줄이라고 그러지?
아, 하네스.
아. <laughs> 하네.
뭐해? 야, 하네스 뭐가 하드넥이래.
여보세요?
우리 뭐 사러 가지?
우리 지금 스테이크 소스랑 과일 사자, 나간 김에.
아, 우리가 사오는 거야?
응.
안녕.
지금 스테이크 소스랑
미안해, 안녕.
망고가 갑자기 땡겨가지고 망고를 사러 가고 있어요.
안녕. 안녕.
사장님, 봉투도 봉투값 내야 돼요? 봉투값 얼마예요?
이거?
어, 그거.
오, 펜 엄청 무겁네, 근데.
이거.
버터 있나요?
아, butter? No, I don't like butter.
You don't know?
브리 치즈.
I love Olivia.
브리 치즈 처음 먹어봐요. 이거 한번 뜯어봐도 되나? 이렇게?
네.
네.
마늘 없으시죠?
마늘이요? 있어요. 편마늘?
네네네.
있죠, 있죠.
어때?
그걸 배워주셨나요?
아. 손잡이 진짜 많이 된대.
크리마, 머리가 어디에 있는 거야?
수납이 잘 돼. 뭐야, 냄새 너무 좋다, 스테이크. 좋아요. 아, 스테이크 냄새 아주 그냥 지리네, 아주 그냥.
크리마. <laughs> 크리마.
그래요? 스테이크. 되게 좋다.
고양이 나오는 거 좀 감성이다.
응.
달달한 와인이야? 냄새 맡아봐. 그 엄청 비싼 와인은 아니더라고. 자, 여러분.
네.
받으세요. 하나씩. 정말 너는 술이, 하, 너 진짜 개취하는 거 아니야?
얼마만이야?
저요.
와우, 그거 뭐야?
이거 끼고 따르면 안 흘러. 이렇게 옆으로 안 흘러.
오.
그래서 이게 조금 쫄쫄쫄 나오긴 하거든.
졸졸졸이네.
근데 원래 와인 이렇게 조금 조금씩 따르는 거래.
맞아.
됐어요.
이만큼 따르는 거야.
이렇게 하면 안 흘러.
응.
여기 원래 이렇게 흐르잖아. 대고 나서 떼는 거다. 짠. 됐어. <laughs> 먹읍시다.
소리를 안 냈잖아요.
짠. 너무 쓰다.
오. 괜찮다.
응.
난 이렇게 쓴 게 좋아. 그리고 딱 뒤끝 향 없는 거.
나도. 응.
와인.
신맛 많이 안 나야 돼.
내가 와인이 그렇게 먹고 싶었어.
진짜?
음.
맞아.
자, 여기 스테이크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하나씩 이렇게 먹어주세요.
먹어볼게요.
엄청 질기실 수도 있어요.
아, 그림하고 다른데? whole grain이?
네, 맞다.
기성식품인가 보다. 맛있다.
마늘도 맛있다.
아, 너 마늘도 먹었어?
오케이. 하나씩 앉아서 드세요.
다 녹음되고 있는 거야?
아, 뺄 건가? 응. 집에 엄청 넓게 나온다.